RFID 태그와 스티커 태그를 대량으로 구매했습니다. 다양한 활용법과 도어락, 펜슬 수납까지 보여드립니다. 총 49개의 태그를 활용하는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간편한 도어락 출입을 위한 RFID 스티커 메탈 태그. 튼튼한 내구성과 편리함으로 안전하고 스마트한 출입 환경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13,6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코맥스 디지털 도어락 키태그, 카드키, 스티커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부착하여 사용하고 안전함은 더욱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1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스마트 도어락 호환 카드키 스티커 5개 입을 파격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부착하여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놀라운 55% 할인 혜택으로 8,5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애플펜슬, S펜을 위한 완벽한 수납 솔루션. 세련된 블랙 파우치가 30% 할인된 6,900원에 펜슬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편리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아파트 공동현관 출입을 더욱 편리하게 CUID 태그 10개로 간편하게 출입하세요. 5% 할인된 가격으로 15,100원에 만나보세요. 도어락.